살다 보면 깊은 좌절과 실망과 실의에 빠질 때가 많죠. 그리고 또 아주 더 큰 좌절과 실망, 실의에 빠지면 우리는 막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그리고 잘 못 빠져나와요. 여기에서 오랜 시간 이 상황과 순간에 방치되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외부 요인을 탓하고 남을 원망하고 또 나를 비난하고 보통 그렇게 해요. 외부에 무엇이 잘못돼서 그 다음에 나의 잘못, 나를 비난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작동을 합니다. 사실 그럴수록 힘이 더 빠져 들어가는 거죠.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과 힘이 있고요. 우리 내면에 가진 것들이 되게 강력하고 좋은 힘들이 많아요. 근데 잘 모르는 거지, 그게 뭔지. 내가 좌절하고 힘들고 세상이 원망스럽고 분노로 가득 차고 뭐 이럴 때 사업이 잘 안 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거나 아주 중요한 것을 잃었거나 뭐 이런 거에 건강에 대한 상실감이 약거나 뭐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는 새로운 기회와 찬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입니다. 외부에 있지 않아요. 내면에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손을 내미세요. 먼저. 이게 무슨 말이냐? 먼저 인사하고, 먼저 고맙다고 말하고, 먼저 감사하다고 말하고, 먼저 격려하고, 먼저 칭찬해주고, 먼저 양보하고, 항상 먼저 손 내밀어서 그렇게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죽을 병에 걸렸건 사업이 망했건 뭐가 했든 간에 이거는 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손을 내밀면 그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힘들고 상황이 절망스러워도 먼저 내가 손을 내밀고 움직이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다는 걸 알게 돼요. 우리 내부에 쓸 수 있는 이 자원은 엄청난 자원입니다. 이렇게 되기 시작을 하면 삶의 즐거움과 새로운 희망들이 솟아오르기 시작을 해요. 예, 안 믿기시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손 내미셔야 돼요. 먼저 인사하고. 내가 길을 가다가 어디 산책이라도 가서 낯선 길에서 사람을 만나면 먼저 인사하세요. 먼저 기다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하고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편의점에 이런 데 가서 물건 살 때 거기 일하는 알바생이나 직원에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말 한마디 먼저 하라는 거예요. 지하철에 탔을 때 힘든 사람이 있으면 내가 먼저 양보해보지 마세요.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적극적으로 양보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굴 만나면 먼저 응원하고 칭찬하고 먼저 하세요. 내가 대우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사과하세요. 먼저. 먼저 손 내밀고 고맙다고 먼저 말하고. 이게 자존심 상하는 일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할 때 드디어 보이지 않는 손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가 일이 좀 안 풀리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힘들고 이런 상황에 온 것들의 원인을 보면 우리가 너무 옹졸해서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내가 너무 인색하고 이기적이고 양보할 줄도 모르고 타협할 줄도 모르고, 예, 나 하나의 즐거움, 나 하나의 만족, 행복을 위해서 그런 거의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타, 고통으로 나타난 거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도, 돌아봐야 돼요. 내 삶의 방식을 좀 바꿔야 돼요. 나의 삶의 방식을 돌아보고 바꿀 때, 예, 예, 이럴 때 새로운 차원의 만남과 인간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힘들고 좌절하고 고통스럽고 하면 그때는 그냥 따지지도 묻지도 말고 먼저 손 내밀고 먼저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면 좋은 에너지 흐름이 만들어지고 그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할 때 에너지 순환이 좋아집니다. 에너지, 에너지 순환이 좋아지고 무의식에 빠져서 분노하고 질투하고 하면서 계속 중심이 무너져가지고 마음에 질질질 끌려다니는 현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몸에 익히고 생활을 하면 그러면 당연히 인생이 잘 풀리죠. 네, 그래서 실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큰 힘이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도움이 되니까 한번 과감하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먼저 손 내밀고 다가가고 웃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감사합니다.